브라더 전시장에 와서 카탈로그를 봤습니다. 이제 신형 카탈로그예요. 칠일팔공 구분 변경 모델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데요. 이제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구형 칠일팔공의 조작판이거든요. 중국어를 해석해보니까 재래식 조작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건 신형 엘시디 조작판인데, 보게 되면 우리가 흔히 볼, 보고 있던 시리우스, 주키 등등 여러 회사에서 나오는 그 조작 상자가 그대로 들어갔어요. 그래서 훨씬 조작하기가 편해졌죠. 기존 조작판은 미싱을 처음 사용하는 초보자분들에게 설명해주기가 어려웠습니다만, 신형 조작 패널은 초보자, 숙련자 할 거 없이 쉽게 알아볼 수 있는, 그래서 이 조작 화면으로 바뀐 것만큼은 정말 좋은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디자인이 바뀌어 있어요. 모델이 칠일팔공 에이티로 바뀌었고요. 그리고 조작 상자가 깔끔하게 들어갔다. 이게 브라더 칠일팔공 신형 모델의 어, 전체적인 모습인 것 같습니다. 국내에서 곧 만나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지금 CISMA 전시회 이 관 바로 뒤에 보면 주키 전시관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에서 주키 기계들을 한번 싹 둘러본 다음 나가려고 하는데 특이한 브랜드를 하나 발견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썬서입니다. 썬서. 썬스타와 닮은 느낌의 브랜드인데, 들어가서 기계를 한번 보고 괜찮은 기기가 있으면 여러분들께 짧게 한번 소개, 소개를. 네, 지금은 여러분들께 꼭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만한 브랜드라서 지나가다가 들어왔습니다. 한번 보시겠어요? 썬서라는 브랜드입니다. 이 글씨체 어디선가 많이 익숙하실 거예요. 우리나라 분들은 모를 수가 없는 브랜드죠. 네, 썬스타의 글자체를 그대로 카피했는데요. 미싱의 외형을 한번 보게 되면 우리가 알고 있는 썬스타 미싱과는 거리가 먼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조작상자, 조작상자 역시 마찬가지고요. 썬스타와는 완전히 달라요. 완전히 다른데 재봉하는 느낌도 한번 볼까요? 이 모델 역시 전자식 stepping 모터를 이용해서 자동 도매, 그 다음 사절까지 작업을 해주는데요. 정말 인정하고 싶지 않은데 어떻게 보면 지금 나오는 최신형 썬스타 미싱 모델들과 비교해서도 크게 떨어지지는 않는 모습입니다. 글자 역시 폰트, 그 다음에 색깔까지 백 퍼센트 동일하고요. 아마 국내에서는 이 브랜드를 볼 수는 없을 거예요. 지나가다가 또 CISMA 전시회에 직접 오는 게 아니면 이 브랜드를 국내에서 만나볼 수 없다 보니까 이렇게 영상으로 한번 짧게 소개해드리게 됐습니다. 미싱의 퀄리티는 전체적으로 괜찮아요. 이렇게 썬서라는 회사의 에스오에프이 모델을 한번 소개해드렸어요. 지금 촬영을 하는 이 모델은 디코프 아들러라고 하는 독일 브랜드입니다. 국내에서는 정말 정말 돈이 많아야 사용할 수 있는 브랜드예요. 왜 그러냐면 이 독일 브랜드의 미싱은 가격이 사악하게 비쌉니다. 그렇다 보니 국내에서는 지금 보여드리는 이런 오버록이랑 본봉은 거의 볼 수 있는 일이 없어요. 일반적으로는 일본 브랜드, 그 다음에 한국 브랜드, 중국 브랜드를 많이 사용을 하게 되고, 극후물용으로 가게 됐을 때는 디코프 아들러의 미싱이 인기가 많습니다. 기계 가격을 신경 쓰지 않고 원하는 퀄리티를 뽑아내야 그럴 때 많이 찾는 브랜드가 디코프 아들러입니다. 이렇게 오버록 같은 경우는 full 엘시디 터치 화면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잠금 해제를 하면 이런 터치 패널에서 오버록 조작 상자를 조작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왼쪽에도 보면은 삼봉이 있어요. 삼봉 같은 경우도 신형 터치 패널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나요? 전혀 미싱의 단가를 생각하지 않고 미싱의 성능, 그 다음 프리미엄, 고급화를 위해서만 만드는 게 독일 브랜드들의 특징이죠.